안녕하세요. 모커리한방병원 최원호 원장입니다. 저희가 허리디스크 자연치유 이론편 영상에서 파열된 허리디스크가 이론적으로 어떻게 자연치유되는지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실전편에서 구체적인 자연치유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디스크 파열 이후에 통증이 줄어드는 기간과 손상된 디스크가 회복되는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또 이 회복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이에 대한 대처법은 무엇인지, 더불어 저희가 실제로 환자분들을 보면서 터득한 노하우 등을 실전편 시리즈를 통해 지속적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은 실전편 시리즈의 첫 번째 편인 자연치유에 대한 믿음 갖기 편입니다. 오늘은 믿음을 갖는 것이 허리디스크 자연치유와 무슨 관계인지, 믿음이 왜 중요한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허리디스크는 이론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적으로 복구가 되는 질환입니다. 디스크가 파열된 것은 쉽게 말해 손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몸은 손상이 생기면 이를 무조건 복구하게 되어 있는데요. 디스크가 터져서 파열된 것도 손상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흘러나온 수액이 흡수되고 찢어진 외피가 붙으면서 디스크가 복구됩니다. 칼에 손을 베거나 피부가 찢어져 상처가 생기면 아무도 이게 안 나을까봐 걱정하지 않죠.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회복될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디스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단 회복되는 과정이 힘들고 아파서 저희 같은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 것일 뿐, 손상된 디스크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에 의해 자연적으로 복구됩니다. 단 예외적으로 복구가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디스크 파열로 하지에 심각한 힘빠짐과 마비 증상, 대소변 장애 등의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디스크가 회복되기 이전에 신경이 죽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급히 수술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이 같은 힘 빠짐 등이 발생한다면 전문가의 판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즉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허리디스크 파열 환자의 힘 빠짐과 마비 증상 체크법은 저희 다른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손상된 디스크는 자연적으로 복구되지만 문제는 디스크가 복구되는 과정에서 급성 염증이 생기면서 극심한 염증성 통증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허리디스크 자연치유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허리디스크가 파열되면 많은 분들이 굉장히 심한 통증으로 고통스러워 하십니다. 특히 디스크 파열 이후 열흘 정도가 통증이 가장 심할 때인데, 사실 이 시기에 통증을 참기 힘들어서 그냥 수술하러 가자 하고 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통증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아니며 급성염증이라는 이름처럼 급성으로 빠르게 진행되었다가 단기간에 끝납니다.
따라서 통증이 곧 좋아질 거라는 믿음이 있으면 수술받아야 하나 고민하지 않고 이 기간을 잘 버틸 수 있겠죠. 일반적으로는 디스크 파열로 인해 죽을 만큼 아주 강력한 통증은 열흘 정도면 가라앉고 평균 4에서 6주 정도면 심한 통증이 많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희 모커리의 디스크 파열 입원 치료도 4주 기준이며 환자분들에게 처음 열흘만 좀 잘 버텨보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극심한 통증도 단기간에 끝낼 것이라는 믿음이 있으면 훨씬 더 참기 쉬워지겠죠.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손상된 디스크는 우리 몸에서 복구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고 통증이 지속되는 기간도 곧 끝날 거라는 믿음이 확고하다면 통증이 극심한 시기를 더 쉽게 견뎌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남자분들 힘든 군대 생활 견딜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힘든 군대 생활을 버틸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제대 날짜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이겠죠. 마찬가지로 극심한 통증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채 한없이 버텨야 한다면 견딜 수 없이 힘들겠지만 끝이 정해져 있으면 훨씬 더 견디기 쉬워집니다. 중요한 건 그에 대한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자연치유 시 믿음이 필요한 두 번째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극심한 통증의 지속기간은 짧지만 손상된 디스크가 회복되는 기간이 길기 때문입니다. 의학적으로 디스크 파열이 다 나았다고 말하려면 찢어진 디스크의 외피가 붙어서 복구돼야 하는데요. 이 기간이 1년 반 정도나 소요됩니다. 손상된 디스크는 디스크 세포의 특성상 일반 상처와 달리 회복 기간이 매우 긴 편이기 때문에 자연치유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이러한 긴 기간을 견딜기 힘들어 중간에 포기하기 쉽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상된 디스크가 회복될 때는 일자 형태로 쭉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좋아지다 안 좋아지다 반복하면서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사실을 모르고 있다면 회복 기간 중에 증상이 안 좋아지는 순간이 올 때 중간에 자연치유를 포기하기 쉽습니다. 허리디스크 파열 회복 기간 및 이 기간 동안 어떤 패턴으로 좋아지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실전편 시리즈 두 번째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두 가지 이유로 인해 허리디스크 자연치유 시에는 믿음이 필요한 건데요. 그렇다면 이 디스크 자연치유에 대한 믿음이 가장 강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저희 같은 척추를 보는 한의사들입니다. 일단은 저희 한의학이 디스크를 자연적으로 회복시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저희는 허리디스크라는 질환에 대해 이론적으로 잘 알고 있고 실제로 허리디스크 환자들을 많이 보면서 이분들이 수술 없이 어떻게 좋아지는지를 지켜봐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저희 모커리에도 한의사분들이 많다 보니까 디스크가 파열된 한의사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요. 저희는 손상된 디스크는 우리 몸에서 복구한다는 것과 디스크로 인한 통증이 계속되지 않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끝날 것이라는 것을 의심 없이 믿기 때문에 디스크가 파열되어도 수술을 받지 않습니다.
한의사가 디스크 파열되었을 때 수술을 받지 않는 이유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한의사는 허리디스크 수술 진짜로 안 받나요? 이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랜 기간을 들여서 파열된 디스크를 자연치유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것이 척추 구조물에 손상을 주지 않아 우리 몸에 훨씬 더 좋기 때문이겠죠. 그러니 여러분은 디스크 자연치유에 대한 믿음을 갖고 디스크가 재손상되지 않도록 주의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